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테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하는데요.
그래, 겁이 나겠지.
다름이 아닌 이제 유튜버, 클레드 유튜버 정호박님이라는 분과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자유랭크를 하고 궁극기 없이 2대5 중급 봇이랑 싸우게 될 거예요. 이제 그 영상도 올라올 거고 이제 자유랭크 같이 이렇게 하는 것도 아마 올라갈 것입니다. 음성 채팅 연결하겠습니다.
이거 요거 아니었는데?
자, 방금 오 파이트 밴당하셨네. 파이트.
어? 오호.
그 방송 키자마자 저격하신 거 아니에요, 누가?
어? 아니 가능해? 갑자기? 쓰레쉬 해야겠다. 아 쓰레쉬 말고 뭐하지?
<laughs> 네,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어요, 저는.
클레드 서포트 해도 돼요? <laughs> 아 그래요?
네.
<laughs> 아 너 간만에 클레드 서포트 해야겠다.
클레드 서포 나쁘지 않죠.
<laughs> 아 클레드
아니,
이건 너무한 거
서포트
진짜.
아니냐고, 시발.
좋지.
알!
나이스. 쟤네가 2렙인데 먼저?
오케이, 퍼블 땄고요, 우리 팀. 오케이.
나이스. 아 개꿀이고.
파우.
아 너무 좋고.
나이스.
아싸 내가 먹었고.
오, 깔쌈한데요, 이거? 나쁘지 않아.
아 나 원래 서포터 유저예요.
미니언. 뭐야, 라칸 아까 풀 안 빠졌나?
어? 라칸 풀 안 빠졌어요.
어허, 몰랐구만. 근데 얘 뭐하는데?
아니 뭐야 얘 던지는 거니?
Hi, hello?
아 너무 맛있고.
뭐야, 라칸 이거 왜 들어온 거야?
라칸 던지는데? <laughs>
왜 게임이 이렇게 쉬워진다고?
아 너무 이지하잖아. 내가 너무 잘하나?
역시 특급 서포터가 있으니까 무서울 게 없네요, 이거 라인전이.
그쵸? 아 나 빨리 밀죠. 빨리 밀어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빨리 미는 거랑 먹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.
<laughs> 아 빨리 밀어야지. <laughs> 지금 빨리 밀고 집 가야지.
약간 기분, 귀신 온다, 귀신, 귀신.
아 녹턴 왔어. 잡을 수 있어. 잡을 수 있어.
잡을 것 같은데, 이거?
잡을 수 있잖아.
저 힐 있거든요? 저 일단 이것만 빠지고.
잠깐만.
일단 타고, 빠, 빠.
잡을 수 있겠죠? 아우! 아 이거 내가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승전보, 나이스. 아, 쌍buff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나쁘지 않죠, 이 정도면.
아 진짜 쓰레쉬가 다 하네. 와우! 놀랍죠? 아 너무 놀라워.
Bottom 202, 202 표본이 될 수 있죠.
아 나 이거 쓰레쉬가 다 하는데?
아, 안 돼!
아 짧아.
상당히 짧으시네.
아 저 길어요.
에이, 증명이 안 되는데.
보셨어요? <laughs> 어떻게 알아요 그쪽이?
방금 다 써야죠, 그거를. 게다가, 자연은 이쁘장한 여자는 역해인데 역해.
아 알지 못하면서. 어이.
남성미를 뽐내지 못한 그랩이었습니다.
어허 이거 도발 심한데. <laughs> 안 되겠다. 이거 방송에서 한번 보여줘야겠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피들 가자. 궁 가자. 궁 가자.
형님 소주 뭐 드세요? 이슬? 전 이슬만 먹고 자라.
가자 가자. 피들 가자. 피들 가자.
어! 나이스! 와, 우리 개꿀!
어이.
너무 잘하고? 잠깐만. 다 잡나?
쪼록 쪼록 쪼록.
아, 근데 이슬 왜 이렇게 많이 먹어, 여러분들? 이슬 먹지 마요. 몸에 안 좋아. 진짜 참된 이슬 먹으면 안 돼요. 어? 나이스! 와, 우리 카이사 개 잘하고.
열기 앙 어때?
와! 말투마저 오덕스럽고 너무 좋고 거의 완벽.
너무 좋고 깔끔하잖아. 스펠 하나도 안 쓰고 5명 차례로 누워뜨리는 큰 그림 좋습니다.
와. 빅토르 끌었다, 게이들. 잡았다, 잡았다. 이걸 살아? 와, 너무 잘하고. 야, 우리 쓰레쉬 너무 잘하고.
잘 가시오.
이야, 우리 카이사 너무 잘하고.
Adiós.
이 궁 뭐야? 노궁이네? 개이득이고.
Wow.
와우.
잘 가시오. 오.
아, 너무 좋고.
자, 저희는 뱀을 끌러가야. 게임 끝났는데?
게임 끝났네? 아, 개꿀. 아, 너무 잘했습니다.
아, 뱀 죽였어야 되는 건데.
형님 막타 먹는다 현타 어떤 아니에요?
아쉽네요.
<laughs> 꿀잼?
GG.
너무 이지하잖아.
고추 참치 고추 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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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 참치 고추 참치.